그런가 하면 또 다른 형태의 개량 신약으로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제약사도 있다. 일반 의약품 개량 신약이 그 주인공인데, 먼저 의약품의 분류와 그에 따른 의미부터 살펴보자. 통상 신약이라고 하면 물질 발굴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오리지널 신약을 가리키는데, 오리지널 신약은 의사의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 그리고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직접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으로 나뉜다. 하지만 그 개발 기간과 비용이 만만치 않다 보니 제약사들이 차후로 선택하는 것이 복제약이고, 최근엔 기존 신약의 성분을 일부 개조한 개량 신약도 같은 이유로 선택되고 있다. 쉽게 말해 개량 신약은 오리지널 신약의 여러 가지 부담을 덜기 위한 출구이기도 한 셈이다. 이곳에선 일반 의약품 개량 신약 개발을 이미 십 년 전부터 진행해 현재 임상시험과 허가까지 마무리된 상태다.
일반 신규 화합물 신약 개발은 정말로 그 천문학적인 숫자가 들어갑니다. 또 그렇게 많은 돈을 투여하고도 그 효과에 대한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을 개량하는, 소위 말하는 개량신약이 되겠죠. 효과라든가 부작용 또는 복용의 편의성을 개선한다는, 이렇게 함으로써 개량신약을 개발하는 것이 효과 대비 비용 면에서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번 일반 의약품 개량 신약의 효시는 잇몸약이었다. 익숙한 티비 광고로 잘 알려진 이 잇몸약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발돼 현재까지 꾸준히 판매되고 있는 장수 품목이다. 약국에서 수십 년간 자리를 지켜온 일반 의약품의 개량 신약은 기존 성분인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에 새로운 성분인 후박 추출물을 더한 형태다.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은 천구백육십 년대 유럽에서 많은 연구가 진행돼 그 약리를 인정받은 성분이기도 하다. 주된 약리작용으로는 치조골 형성 촉진, 그리고 치주인대 재생작용과 항염작용 등이 있다. 여기에 염증 억제 작용이 있는 후박 성분을 더해 잇몸약으로서 더 높은 시너지 효과를 낸 것이다. 그렇다면 후박은 어떤 물질일까?
후박 추출물은 그 후박이라는 식물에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천연물 추출 기술을 적용해서 유효 성분을 뽑아낸 그런 추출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박 추출물은 여러 연구그룹에서 그동안 연구가 진행되어 왔고, 어, 그동안 치주 병인균에 대한 항균작용 또 항염작용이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러한 물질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기존 성분에 다른 성분을 더한다는 것이 결코 단순한 연구는 아니다. 성분끼리 충돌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높은 효과를 내야 하기 때문인데 개발팀은 대학의 연구진들과 함께 오랫동안 그 황금 비율을 찾아왔다.
주약효를 발휘하는 생약을 한 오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 넣고, 그다음 보조에 해당되는 생약을 이십 퍼센트 또 삼십 퍼센트를 섞어서 최적의 약효를 발휘하도록 저희가 했을 때 그 복합 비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신약 개발은 서울대 치대 의료진과 충남대 약대 연구팀과의 긴밀한 협력으로 이루어졌는데 글로벌 신약 개발을 위해서는 제약업계 간의 산학협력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다. 가장 이상적인 약리 효과를 찾기 위해 충남대 약대 백이환 교수팀과 다양한 혼합 비율에 따른 항균 및 세포 활성도에 미치는 효과를 수없이 진행했는데 그 결과 후박 추출물의 단독군에서 항균 효과가 뚜렷했고 각각의 단독군보다 서로 혼합했을 때 세포 활성도가 훨씬 높았다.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과 후박 추출물의 황금 비율 영 점 오 대 일은 그렇게 탄생됐다. 연구진은 새로운 물질을 발견한 것만큼이나 뿌듯했다는데
응용과학을 하는 분들은 자기가 연구한 것이 실사회에 사용되어서 국민의 복리정진 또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이상의 바랄 게 없지 않겠느냐, 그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학협력으로 개발을 마친 개량신약. 이걸로 끝이 아니었다. 임상연구가 기다리고 있었다. 임상연구는 서울대 치주과학교실팀과 진행됐는데 만성치주염 환자를 대상으로 이 년간 실시됐다.
In vitro라고 하는 실험실 연구에서 그 약물의 기능 작용이 확인되고 그것을 이제 임상에 적용을 또 이상, 삼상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거쳐서 개발이 되는데, 그 후박과 관련한 소위 실험실 연구에서 그 작용 기전이 다 이렇게 염증, 염증을 개선하는, 억제하는 그 작용들이 다 이렇게 밝혀졌고요.
임상시험까지 마친 잇몸약 개량신약. 그 생산 준비가 한창이다. 사실 이들의 첫 개량신약이기도 한 이번 의약품은 꽤 오랜 기간 준비해온 결과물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연구를 시작해 그 후 오랜 약리시험과 독성시험을 진행했다. 개발을 마치고 칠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일반 의약품으로서 허가를 받을 수 있었다.
오리지널 신약 개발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선택한 노선이었지만 일반 의약품 개량 신약 또한 만만치 않은 길이었던 것이다.
후박 추출물이라는 걸 아마 더 추가함으로 인해서 항염증 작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어, 치주 인대를 강화하는 그런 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래, 그런 것들이 잘 조합돼서 어, 지금 기존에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다면은 어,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그 뿌듯하고 그 흐뭇한 그런 기분이 될 것 같습니다.